안녕하세요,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많은 트레이더들이 거래할 때 필수로 이용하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다시 시청하시면 여러분들도 필수로 이용하게 될 거예요. 바로 이 플랫폼을 이용하면 바이비트 거래할 때 나가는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거래할 때마다 무기한으로 바이비트 수수료 삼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바이비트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등급의 혜택과 유사한 혜택을 받아가는 건데요. 브이아이피 등급이 되려면 조건이 필요한데 이 방법은 조건 없이 이렇게 혜택 받아갈 수 있어요. 이 방법은 바로 많은 트레이더들이 거래할 때 필수로 사용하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방법인데요. 이 플랫폼은 거래할 때 지불되는 수수료를 돌려주기 위해 만들어진 페이백 플랫폼이에요. 현재 많은 페이백 플랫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테더맥스라고 하는 플랫폼인데요. 테더맥스는 이십이 년 팔월에 최초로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항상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고 운영되기 때문에 매우 안전하고 신뢰도가 높다고 해요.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은 플랫폼은 테더맥스가 유일하다고 하니까 가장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현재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트레이더들은 이만 삼천 명이 넘어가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용한다니 답이 딱 나오죠. 여러분도 테더맥스를 선택하시면 돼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테더맥스와 제휴하고 있는 거래소들을 볼 수 있는데요. 총 열네 곳의 거래소이고 모두 혜택이 다 다른데 조건 없이 무기한으로 브이아이피 등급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바이비트는 일 인 평균적으로 팔십일만 원을 받아갔다고 하는데요. 평소에 거래를 많이 하시거나 많은 시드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팔십일만 원보다도 더 많은 금액을 환급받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확한 환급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있는 페이백 테스트를 하시면 일 분 만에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네 가지 거래 성향에 관한 질문에 답변만 하시면 답변한 거래 성향과 비슷한 사용자들을 통계내어 결과를 알려준다고 해요. 결과는 실제로 테더맥스 한 달 이용하고 받는 환급 금액과 매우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니까 거의 유사하게 알 수 있는 건데요. 테스트 시작하시면 거래하는 거래소, 거래할 때 사용하는 레버리지, 거래소에 보유한 총 시드, 하루에 거래하는 횟수, 이렇게 네 가지 질문이 나오는데 여기에 답변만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결과가 나와요. 아주 간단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테스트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제일 궁금하실 테더맥스 이용하는 방법 먼저 짧게 설명하고 자세하게 다시 설명해 볼게요. 먼저 테더맥스 이용하려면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 먼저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만든 계정 연동해서 거래하시면 그때부터 무기한으로 수수료 페이백 혜택이 적용돼서 페이백 금액이 쌓이는데 그 금액을 실시간으로 환급받아가시면 끝이에요. 먼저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아까 보신 거래소들이 있는 곳으로 오셔서 원하는 거래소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거래소의 상세 페이지로 들어와지는데 여기서 거래소 계정이 이미 있으시면 내 기존 회원이에요 눌러주셔서 가이드 따라 가입해주시고 계정 없으면 아니요 눌러서 연결되는 가입 페이지에서 가입해주세요. 이제 이 계정 연동해서 거래하시면 무기한으로 거래할 때마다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이 페이지에서 스크롤 조금 내리시면 바이비트 페이백 받는 방법이라고 쓰여있는 곳이 보여요. 여기서 쉽고 간단한 페이백 계정 만들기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만 모아서 방법을 써놨는데 원하는 질문 클릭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고요. 하단에 말풍선 아이콘 클릭하셔서 채팅에 궁금한 질문 문의하시면 도움 받을 수 있어요. 테더맥스 가입까지 다 완료되었다면 페이백 혜택 외에도 이벤트 참여를 통해서도 돈을 벌어갈 수 있는데요. 현재 진행하는 이벤트들 중에 이렇게 홈페이지 팝업에 떠있는 이벤트들이 있어요. 주맥스 입금, 거래 이벤트, 멕스씨 페이백 이벤트, 친구 초대 이벤트가 보이는데 다 참여하셔서 이득 보셨으면 좋겠고요. 테더맥스는 앱으로도 이용 가능하니까 구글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은 후에 이용하시면 더 빠르고 간편하게 페이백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고, 앱에서만 진행 중인 이벤트와 혜택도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아서 이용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거래할 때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 테더맥스에 대해서 설명해봤는데요. 여러분도 이제 필수로 사용하실 거죠? 꼭 사용하셔서 즐거운 거래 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윤선생이었습니다.